2025년 2월 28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 말씀으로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 평안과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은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볼 것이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죠. 제자들이 주님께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제자들이 지금은 슬퍼하지만 다시 예수님을 볼 때 그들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다. 여자가 해산을 할 때 근심하고 고통을 받지만 그러나 아기를 낳으면은 그 고통과 근심이 사라진다. 왜? 아기를 낳은 기쁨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지금까지는 예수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지만 구하면 받을 것이고 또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은 듣는 자만 듣게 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신 거죠. 어제 말씀도 뭐 해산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이야기할 때 제자들이 사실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는 또 나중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생각나게 하시기 위해서, 아, 그게 그거였구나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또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셨죠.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지금은 비유로 얘기하지만 앞으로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는 비유로 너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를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셔요. 자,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하는 말이 아니니. 자, 주님께서 어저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구하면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근데 그 내 이름으로 구한다라는 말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직접, 이제 너희들이 직접 아버지께 구할 수 있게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은혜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왜 그러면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냐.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건데, 그럼 그런 은혜를 왜 주시느냐? 그렇게 된 것은 27절, 이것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그래서 직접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셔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시면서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에게 가노라 하시니, 자, 주님께서는 계속 지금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씀하시기를 난 이제 간다 하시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지금 주고 계시잖아요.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이제 간다. 또 가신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제자들이 고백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무슨 의미에서 이 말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밝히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그러기 때문에 30절 이 세 가지를 고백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자, 주님은 어떤 분이시냐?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자, 두 번째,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건 두 번째 고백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상대방의 마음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다라는 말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이제 제자들이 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확신에 찬 제자들의 고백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근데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는 요 문구가 이게 글자란 말이에요. 글자. 그러니까 감정이 실리지 않은 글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너희가 믿니? 이런, 그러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의미로서 이제 진짜로 너희가 믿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님께서 제자들이 진짜 믿는다라고 생각해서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인지, 아니면은 이제 너희가 진짜로 믿니?
아니야, 아직도 너희들은 못 믿어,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는지. 근데 이제 후자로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 아직도 제자들 잘 모르죠. 자, 그러면서 좀 더 디테일한 얘기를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씀하셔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다. 이제 왔다는 거예요. 이 날이 오죠? 자, 제가 요즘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 다음 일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알아. 이해가 돼. 그러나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흩어진다? 왜 흩어지지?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죠. 각각 흩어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너희들이 다 도망갈 거야. 그렇다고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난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이다.
아멘.
어느 누구도 제자들이 <laughs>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주여.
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단어 가운데 평안이라는 말을 계속 하셔요.
아멘.
이 평안이라는 말을 왜 계속 하시느냐? 앞으로 이제 환난을 당할 거거든. 어려워질 거거든. 자, 그래서 계속 말씀을 이어가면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겼노라. 아멘.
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 되냐면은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해요. 환난을 당한다 해요. 자, 환난을 당하겠지만 그러나 담대하라. 이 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평안해라.
아멘.
앞으로 너희가 환난을 당할 건데 평안해도 돼.
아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 그렇다는 것이죠.
이겼노라. 아멘.
그러니까 세상에서 너희가 나로 인해서 핍박을 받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핍박을 받지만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승리로 끝나게 되니까 걱정하지 마.
아멘.
그 환난으로 인해서 너무 근심하고 걱정하지 마. 우리는 다 이겨.
아멘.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주여.
근데 사실 이거를 받는 입장에서는 자, 우리는 다 알고 예수님도 다 알기 때문에 맞아, 담대해도 돼, 평안을 가져도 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제자들의 입장은 또 그렇지 않는 거예요. 환난을 당한다? 이게 또 무슨 말이지? 담대하라? 평안하라? 뭐지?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후에 이들이 환난을 당하고 그 이후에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 말씀이 다 생각이 난단 말이죠.
아멘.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평안해라.
아멘.
환난을 당할 거지만 평안해라.
주여.
담대하라.
아멘.
왜? 우리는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다.
아멘.
자, 사실 환난을 당하는데 어떻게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까?
주여.
그렇죠? 근데 환난을 당해도 평안을 얻을 수 있을 수 있는 것은 이 전쟁은 내가 어차피 내가 이기는 거야.
주여.
지금 내가 힘들어도 어차피 내가 이기는 거야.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픔을 조금 견딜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환난 중에서도 평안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비유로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분명하게 말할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오셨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에게 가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자신이 이미 세상을 이겼으니 환난을 당해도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참 여러 가지 할 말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왜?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아버지께로 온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그럼 우리는 자, 주님 사랑하죠.
아멘.
아멘. 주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우리는 믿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세요.
아멘. 아멘.
응답해 주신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여서 항상 우리의 삶이 흐트러지지 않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